작은 크기와 뛰어난 성능을 동시에 갖춘 미니 피씨를 찾고 계신가요? 이 초소형 피씨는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강력한 작업 능력을 자랑하여 사무용으로 최적입니다.
Artlist dot i o.
인텔 셀러론 엔 백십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엘피디디알 파이브 램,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제공하며 부드러운 멀티태스킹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크기가 작아 휴대가 간편하고 소음이 적으며 발열 관리도 뛰어나 만족도가 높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설치와 사용이 간편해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으며 품질과 성능에 대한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공간 활용과 성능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